맘속에 가득 채워줄래 나의 그대 사랑한다. 널 위해 그리던 자그마한 꿈에 같이 걷는 우리 두 사람, 꿈이 깨지 않게 함께 해줘. 아프지 않게 안을 수 있게. 네가 아니면 안 돼. 나의 곁에 안길 수 있게. 손 내밀면 내 맘속에 가득 채워줄래 나의 그대, 나의 그대여. 네가 아니면 안 돼. 나의 곁에 안길 수 있게. 손 내밀면 내 맘속에 가득 채워줄래 너 아니면 돼. 사랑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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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네, 아, 사실 이 노래는 쓰여진 지가 굉장히 오래됐는데 발매를 하지 않았어요, 아직. 근데 뭐 지인분들이나 다른 분들의 축하도 많이 하고 있는 노래이기도 하고요. 저희한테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상금 오백만 원을 <laughs> 네, 거머쥐게 해준 효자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거머쥐게.
그렇죠?
그렇습니다.
네. 그리고 이어서 들려드릴 노래가 또 있는데 저에게 또 작년에 뜻깊었던 한 해가 될 수 있었던 곡이 하나 있어요. 어, 이 노래는 또 발매됐던 노래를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목은 나였으면 해란 노래입니다. 그 가수 조규찬 씨 아시나요? 네, 많은 분들이 아시고 또 좋아해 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조규찬 선생님과 함께 총 열한 개의 인디 뮤지션들이 함께 compilation 앨범을 발매를 했었어요. 그때 이 노래를 조규찬 선생님과 함께 편곡을 했었고 음원으로 발매를 했고 서울 악스홀에서 삼천 명 앞에서 노래를 불렀었는데 굉장히 저에겐 뜻깊었죠.
떨렸나요?
그때요?
네.
어, 기억이 없어요. 하고 싶지가 않아요. 아, 되게 좀 떨리긴 했어요. 저는 삼천 명 앞이니까 아무래도 그랬었죠.
근데 삼천 명 앞에서 이제 열한 팀이다 보니까 한 곡씩밖에 못했는데,
네, 한국식이라서 아쉬웠죠, 되게.
네, 되게 아쉬워서 합주도 많이 하고.
근데 되게 기분 좋은 게 저희가 이번에 여수 내려올 때 연락을 받았는데 작년 열한 개 팀 중에서 유일하게 저희만 올해 또 함께 하기로 연락이 와주셔가지고 올해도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십일월 달에 큰 공연장에서 또 인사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그, 그만큼 저희가 뭐 잘해서가 아니라 진짜 열심히 하고 있구나라는 걸 이럴 때 느끼거든요. 근데 사실 버스킹 때는 저희 곡 스타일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, 이 분위기가. 하지만 저희는 이런 분위기도 좋고 어떤 분위기든 저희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는 장소면은 정말 행복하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. 항상 응원해 주시면 그 힘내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였으면 해 들려드리겠습니다.